안녕 친구들, 슬비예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에바 안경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산타 안경부터 만들어 볼게요. 설명서 보면은 스티커 붙이는 순서가 나와 있는데 친구들이 이 순서대로 안 만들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산타 할아버지 수염, 얼굴도 스티커를 떼서 붙여주면 돼요. 엄청 쉽죠? 짠짠짠짠. 모자, 안경 테두리에 장식들도 붙여줄게요. 할아버지보다 지금 테두리 꾸미는데 더 열심히야. <laughs> 선물 상자. 리본 띠를 둘러줘야 돼요. 오, 예뻐졌어. 다른 색깔 장식들도 붙여줄 거예요. 예뻐, 예뻐. 여기 완성 예시에는 할아버지가 윙크를 하고 계시거든요. 윙크하고 계신데 저는 이렇게 웃는 모습으로 이렇게 할아버지 이렇게 웃는 표정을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빨간 코. 엄청 인자한 할아버지가 됐어요. 이제 마지막에 여기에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알파벳을 떼서 간격을 잘 맞춰주면서 붙이면 돼요. 그냥 느낌으로. 자, 이제 안경 틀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자, 양면 테이프를 잘 떼서 안경 테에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여기 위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제 안경 다리를 연결해주면 돼요. 다리를 잘 구분해서 조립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조립해가지고 안경 왜 이러지? 이랬던 <laughs> 친구들은 안경 다리 잘 확인해서 조립해 주세요. 이렇게 보면 틈에 잘 끼워주면 돼요. 근데 이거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반대쪽도 다리 조립! 산타 에바 안경 완성! 다음은 트리 안경을 만들어 볼게요. 트리 안경도 가장 먼저 스티커로 예쁘게 트리 모양을 꾸며줄게요. 트리에 달 수 있는 오너먼트들도 있어요. 그리고 양말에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양말 느낌.
이렇게 예쁘게 스티커를 다 붙여줬고 안경틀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안경틀 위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짠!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이제 뒷면에 안경 다리를 연결해주면 끝나요. 홈에 맞춰서 잘 끼워주면 돼요. 트리 EVA 안경 완성! 다음 시간엔 크리스마스 무드 등을 만들어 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